자, 616번을 보자고요. 이게 A교 B가 이렇게 되겠냐? 자, 그랬을 때 이거의 값을 구하세요. 얘를 가지고 얘를 어떻게 한번 해본다라는 것들은 굉장히 지금 부담스러운데 가장 유효한 방법은 616번 이렇게 가는 게 가장 좋아. 자, 일단 P, A 여, 합 B가 있는데 확률은 왜 6건의 확률이 그렇게 중요하냐면 앞이 1이 되기 때문에 계산에서 제일 쉬운 숫자가 1이잖아. 알았어? 그러니까 1이기 때문에 6건의 확률이 그렇게 중요한 거고, 얘를 뭐 어떤 마인드로 바라보는 거냐라고 하면 저거에 여집합 기호를 붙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앞에서 선생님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PA 합 B 형태가 나오면 1 마이너스 여기에다가 여집합 기호를 붙이는 거. 알았어? 교도 붙이는 게 이게 더 중요하다고 했어. 알겠습니까? 오케이. 예. 그래서 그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면 <clears throat> 1 마이너스 드모르간의 법칙을 써서 P, 그 다음에 여는 이게 되는 거고 B의 여 이렇게 되겠지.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예. 그럼 이렇게 되면 1 마이너스 P에 가로 열고 얘는 마치 뭐와 똑같다? 차집합과 똑같다. 그치? 편향되지 이거? 네. 그럼 차집합을 표현하는 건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표현하니까, 알겠어? 어떻게 하는 게 좋냐라고 하면 PA에다가 마이너스 PA 교 B를 빼주는 형태로 갑니다. 얘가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래서 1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계산해서 정리한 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야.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래서 앞에서 얘기한 기본적인, 자, 다음과 같은 이렇게 여집합으로의 표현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네, 꺼지냐 이게? 꺼지면 안 되는데 왜 꺼져? 616번은 됐죠?
다음 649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런 거 풀 때 이제 진짜 여섯 건의 기본적인 컨셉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를 반드시 학교선생님이 출제를 하니까 꼭 여러분이 확인하시고, 지금 채택해주는 문제는 기가 막히게 유명한 문제들이에요, 사실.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 켜져 있는 거지, 동원아, 저거?
네.
오케이. 자, 문제 읽어보자. A, B를 포함한 6명이 오른쪽 그림과 같이 6개의 의자에 앉아있다가 모두 일어나서 6명이 임의로 다시 의자에 앉을 때 A하고 B가 처음 의자에 앉았던 의자가 아닌 다른 의자에 앉는다. 얘네들은 자기 자리에 안 앉는 거잖아. 오케이? 그러면 이 확률을 어떻게 정의하는 게 좋냐라고 얘기하면 A가 자기 의자에 앉지 않잖아. 그걸 A 여라고 표현하지 말고 그냥 A라고 표현하라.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 그 다음에 B도 자기 자리에 앉지 않잖아. 오케이? 그러면 걔도 B라고 표현한다. 그러면 A도 자기 자리에 앉지 않고 B도 자기 자리에 앉지 않는 거지 지금. 맞습니까? 그러면 둘 다 동시에 자기 자리에 앉지 않는 거니까 이거의 확률은 PA 교 B로 표현되는 거야. A라는 사건을 어떻게 정리했냐면 A가 자기 자리에 앉지 않는 거, B라는 사건은 B가 자기 자리에 앉지 않는 걸로 정의했어. 오케이? 괜히 처음부터 여집합 들어가고 그러면 여집합 기호 때문에 머리가 터져요. 알았어? 그러니까 여집합 기호를 처음부터 만들지 말라고. 알았어요? 오케이? 이게 핵심이야. 아닌 거야 아닌 거 이러면 있잖아. 말장난 같아가지고 도저히 니네들 그거 못 쫓아가. 알았어? 그래서 맨 처음부터 여집합 기호 만들지 말고 그냥 아니어도 A, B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괜찮죠? 여기까지? 자, 그래서 첫 번째 시도는 A교 B를 구하려고 시도해보는 거야. 어떻게 시도하냐라고 하면 A가 자기 자리에 앉지 않고 B가 자기 자리에 앉지 않을, 동시에 자기 자리에 앉지 않은 확률을 구할 수 있는지를 파악을 해보는데, 그렇게 구하려고 했더니 머리가 터져 안 터져? 과부하가 걸리잖아 지금. 그지? 오케이? 예, A가 자기 자리에 앉지 않는다는 표현은 왜 그렇게 과부하가 걸리냐면 자기 자리에 앉지 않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지는 거라고. 알아들음? 무슨 얘기인지? 예. 그러면 이렇게 경우의 수가 많아지거나 너무 경우의 수를 생각하기 힘들어지는 상황이 있다고 하면 빨리 뭘로 전환해라? 여섯 건으로 전환해라. 알았어? 그러면 이 논리적인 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거는 식으로서의 의미보다 여기 있는 문장을 해석하기 위해서 중요한 거야. 지문을 해석하기 위해서. 알겠습니까? 무슨 소리예요? 여집합 기호를 붙여서 드모르간의 법칙을 쓰면 그 A여의 합에 B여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A는 뭐였냐라고 하면 A는 자기 자리에 앉지 않을 사건이지, A가. 그럼 얘는 뭐가 되니? 그게 부정이니까 자기 자리에 앉을 확률이잖아.
알았어? 그러면 이건 무슨 얘기냐면 A가 자기 자리에 앉거나 B가 자기 자리에 앉을 확률을 구하세요. 이 얘기예요. 이렇게 되면 해석이 굉장히 편해지죠. 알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생님 이렇게 얘기하면 1 마이너스 P에 A여, A가 자기 자리에 앉는 거야. B여, 덧셈 정리니까 B가 자기 자리에 앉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PA 여에 교 B 여, A도 자기 자리에 앉고 B도 자기 자리에 앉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자기 자리가 아닌 자리를 앉을 때는 헷갈렸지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덧셈 정리 이렇게 풀어 헤쳐야 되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알았습니까? 그럼 A가 지금 자리에 앉는 거지? 그러니까 A는 자기 자리에 세팅이 된 거야. 얘가 A라고 하면 얘가 A가 된 거지, 지금 이게. 오케이? 6명이 일렬로 앉아, 6 factorial. A는 자기 자리에 앉으면 5명이 안 정해져 있는 거지? A만 정해진 거지? 오케이. B가 자기 자리에 앉는 거야. 오케이? 6팩. 자, 이번에 뭐가 중요하다고? 6칸 확률이 제일 중요하다고, 확률에서. 알겠습니까? 오케이? 오히려 조건 확률은 나중에 배워보면 알겠지만, 확률의 컨셉만 제대로 이해하면 그렇게 어려울 건 없어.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 자, 여기 5팩. B가 자기 자리에 앉는 거야. A도 자기 자리에 앉고 B도 자기 자리에 앉는 거야. 둘 다 그럼 자기 자리에 앉는 거지, 지금 이제? 6팩. A하고 B가 자기 자리에 앉았으니까 나머지 4명만 앉을 자리를 결정하면 돼. 괜찮아요? 오케이? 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뭐가 그렇게 중요한 거냐? PA 조 B가 이렇게 6건으로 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풀어 헤쳐서 계산할 수 있는 능력 굉장히 중요해요. 됐지? 그래서 미리 세팅해줬던 그 이야기 되게 정확하게 숙지하고 있어야 돼. 이거 볼까? 자, 6건의 확률은, 자, 봐봐. 이 지문 읽어보면 진짜 말장난 같으면서 막 화딱지가 나기 시작하고 있습니까? 이거를 곧이곧대로 해석해내려고 한다고 하면 머리가 갑자기 과부가 걸립니다. 아시겠습니까? 왜 그런지 얘기하면 적어도 한 개는 시계이고 저게는 한 개는 하늘색이다라고 하면, 그러면 시계이고 하늘색 교집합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거기 적어도라는 표현을 썼더니 해석이 용이 안 용이에요. 적어도 6건인데 근데 이 6건이 또 적어도 그 안에도 들어가 있고 뭐 어떻게 얘기하는 얘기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뭔 얘기하고 있어? 그러면 이런 문장이 왜 만들어지느냐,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저런 문장이 만들어진 이유는 뭐냐면 이 6건의 확률 있잖아. 응? 이 틀을 짜고 이 틀을 지문으로 옮기기 때문에 저런 이상한 말이 나오는 거야. 알아들으셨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 틀을 가지고 해석을 안 하면 안 된다고. 알아들음? 오케이? 자, 그러면 이 틀을 가지고 해석하라는 표현은 뭐냐? 적어도 한 개는 시계라는 사건을 A라고 하고 중간이 이고니까 교집합, 적어도 한 개는 하늘색이라는 이 사건을 B라고 하면 A교 B가 되는 거지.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역시 PA교 B를 구하라고 하는 거야. 괜찮아요? 그럼 이 6가지 확률이니까 그러면 여기에 붙여서 풀어 헤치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런 형태로 되는데 이거에 대한 재해석이 필요하단 말이야. 봐봐. 자, 얘는 적어도 하나가 시계, 적어도 하나가 하늘색이지. 그지? 그러면 적어도 하나가 시계이고 적어도 하나가 하늘색일 확률을 구하는 거야. 오케이? 졸지 말고. 이 틀이 왜 중요한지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야. 여기에 맞추어서 지문을 해석해야 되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알았니? 오케이? 그러면 A여에 B여로 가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A여라는 것은 적어도 한 개가 시계라는 것을 부정하는 거지. 그럼 무슨 말이 되는 거야?
한 개도 시계.
모두? 한 개도 시계가 아니에요. 뭐라는 얘기야? 모두 팔찌가 되는 거지. 맞아? 적어도 한 개가 시계의 부정은 뭐라고?
모두.
모두 시계가 아니어야 되는 거잖아. 그럼 모두 팔찌인 걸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해하냐? 오케이? 응? 그럼 모두 팔찌인 사건을 얘기하는 거야. 이해가? 다음 두 번째, 적어도 한 개가 하늘색이 이거였단 말이야, B. 그럼 그걸 부정해라. 그럼 적어도 한 개가 하늘색이 아니라는 얘기 아니야? 그럼 모두 뭐라는 얘기야?
노란.
노란색이라는 얘기인 거지. 알겠어? 오케이? 그럼 이제 이건 어떻게 해석되는 거냐? 자, 모두 팔찌이거나 모두 뭐라고? 노란색일 확률을 구하세요. 이 얘기가 되는 거야. 알아들었어, 뭔 얘기인지? 오케이? 예. 그래서 내려오면 다 똑같아, 구조가. 그러니까 선생님이 똑같은 구조인데 이걸 가지고 지문을 짰기 때문에 저렇게 지문이 어려운 거니까 이걸 들이대야지. 들이대지 않으면 어떻게 한다? 그래, 어려워. 끝까지 못 풀어. 저거 해석 안 된다고. 그냥 해석 안 돼. 이걸로 풀어. 알았어, 뭔 얘기인지? 오케이? 그러면 A여라는 것은 적어도 한 개가 시계라는 거에 대한 부정이니까 모두 팔찌가 되는 거지. 그럼 모두 팔찌 뽑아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총 몇 개냐? 10개 중에서 3개 뽑는 거 맞죠? 10개 중에서 3개를 뽑는데 모두 다 어디에서 뽑아야 된다고? 팔찌에서 3개 뽑아야 되니까 팔찌가 몇 개야? 5개냐? 5개 중에서 3개 뽑으면 되는 거야.
이해감? 오케이? 예, 다음 PB여라는 것은 자, 모두 노란색이니까 노란색이 총 몇 개야? 6개냐? 오케이? 예, 그럼 10개 중에서 3개를 뽑는데 그 중에 뭘 뽑아야 되냐면 노란색 중에서 3개를 뽑아야 되지. 괜찮냐? 예, 빼기. 그럼 얘는 뭐냐? 팔찌이면서 노란색이잖아. 오케이? 그럼 뭘 뽑으라는 얘기야? 노란색 팔찌를 뽑으라는 얘기인 거지, 지금 쉽게 얘기하면. 이해가? 그러면 10개 중에서 몇 개를 뽑아? 3개를 뽑는데 노란색 팔찌를 찾으러 갔더니 달랑 3개잖아. 아니, 3개에서 3개를 뽑는 거예요. 오케이. 자, 다른 일반적인 6건은 할만해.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6건이야. 알겠습니까? 근데 이 사건들이 어려워. 이렇게 논리적인 틀을 가지고 해석해야 되는 거. 알았어? 뭔 얘기인지? 오케이. 네, 그래서 선생님께 얘기를 드렸던 거. 아까 왜 그 구조가 되게 중요한지 제가 설명을 드렸어. 알겠습니까? 네, 이 틀에 맞춰서 해석을 안 하면 해석이 전혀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한 게 그 얘기고요. 자, 660번 가봅시다. 자, 이건 이제 수능 문제야. 책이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됐어. 그래서 대단히 이 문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의미에서 중요한데, 자, 일단 이제 뭐냐, 두 가지 관점에서 이게 중요해. 첫 번째 관점은 어떤 거냐면, 아까 선생님이 이제 그런 얘기 했잖아. PA라는 확률은 NS분의 NA가 되는데, 이 A 값이 표본구간 S에 포함된다고 얘기했잖아. 이해가니? 오케이? 근데 이거를 이렇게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왜 그러냐면, 굉장히 착각이 많이 했는데, 엉뚱한 소리 계속 하는데 어떤 거냐라고 하면, 뒤에 이런 문제가 굉장히 많거든? 오케이? 그래서 이 경우에서 왜 그걸 안 따져봐요? 라고 얘기하면, 지금 얘기하는 게 이거야. 앞에서 설명한 게 이거야. 그러니까 앞에서 선생님이 일부러 설명하는 게 아니라 필요해서 사실 설명하는데, 그 문제에 딱 맞게끔 예제를 딱 갖다 붙이고 싶은데 알겠습니까? 짧은 시간에 여기서 좀 뽑다 보니까는 그냥 못 갖다 붙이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어쨌든 반복해서 얘기할 테니까 선생님이. 그럼 A라는 사건이 S에 포함된다고 얘기를 했잖아. 이해가냐, 선생님들? 그러면 이 순서쌍을 정하는 기본적인 포인트는 뭐냐면 X 더하기 Y 더하기 10인 음이 아닌 정수를 구하는 거니까 중복 조합이잖아. 알겠니? 그러면 이게 조금 까다로운 게 왜 까다로워지는 거냐면 분모가 3H10이 되는데 이게 중복조합에서 뽑히는 거는 그 경우에서 좀 특별하다. 알겠니, 원장님? 오케이? 중복조합의 분모가 되는 바람에 뭐가 되냐면 중복조합의 저 순서쌍의 개수는 조금 특별한 지금 순서쌍이 돼버린 거야. 알아들으면 무슨 얘기인지? 오케이? 이게 첫 번째야. 그래서 여기서 지금 계산되어 있는 거에서 계산 안 되는 부분은 뭐냐? 이 분모가 중복조합이기 때문에 중복조합에서 셌던 것만 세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란 얘기야. 알아들으면 무슨 얘기인지? 오케이? 자, 다음 이제 두 번째. 아닌 확률을 구하세요. 그러면 아닌 거를 괜히 처음부터 여집합기호 쓰지 말라고 했죠, 선생님이. 오케이? 아닌 거 자체를 그냥 A로 세팅하라고. 아닐 확률은 A라고 하자고, 사건. 알겠습니까? 그럼 내가 구하는 것은 PA의 확률이야. 오케이? 그런데 아닌 거를 구하는 게 편해? 인 걸 구하는 게 편해? 당연히 인 걸 구하는 게 편한 거야. 알았어요? 오케이? 왜? 아닌 거는 무수히 많지만, 0이 아닌 건 무수히 많지만, 0인 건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 0인 거. 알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1-PA 여처럼 생각을 하는 거야. 괜찮지? 오케이? 응? 그래서 항상 미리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여집합기호 달지 말고 주어진 사건을 그냥 여집합기호 없이 그냥 사건으로 정의하라고. 알겠어? 그렇게 해놓고 여기서 이걸 해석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는 0인 상황을 얘기하는 거지, 지금. 이해했냐? 오케이? 예, 그러면 뭘 확인해야 될 거냐? x y, y z, z x가 0인 상황을 확인해야 돼. 오케이? 되니? 자, 그럼 첫 번째. 자, x도 0이고 y, x, y, z가 세 개가 다 같아져 버리면 당연히 0 아니겠니? 오케이? 뭔 이해가? 오케이? 세 개가 다 같으면. 그런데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 분모에서 따져본 경우의 수만 따져본다고 그랬잖아. 이해가니? 그러면 분모에서 따져본 거는 이거에 음이 아닌 정수를 구하는 거였단 말이야. 알았니? 그러면 여기에서 x하고 y하고 z가 똑같으면 선생님이 지금 다 정리해서 문제를 풀어보니까 그런 거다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실제 풀 때는 되게 헷갈려. 분모 때문에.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럼 x하고 y, z가 다 똑같은 거니까 x하고 y하고 z가 다 똑같으면 이거를 전부 다 x처럼 볼 수 있겠지? 그럼 뭐가 되냐면 3x는 10이 나오는 거야. 동의할 수 있음? x하고 y, z가 다 똑같으니까. 괜찮아요, 여기까지? 그럼 양변에 3을 나눠버리면 x는 3분의 10이 나오고 얘는 정수야, 아니야? 아니다. 이런 경우는 있다, 없다? 없다. 어떤 경우에? 중복조합으로 세주는 경우.
알았어요? 무슨 얘기인지? 오케이. 아, 두 번째. 이번에는 이제 적어도 두 개가 같은 경우. 문자가 세 개잖아. 오케이? 세 개가 같은 것은 빼먹었잖아. 지금 했잖아. 우리가 알겠습니까? 그럼 적어도 두 개 같은 경우. 그럼 3x, x, y, z에서 서로 다른 세 개를 골라서 다음과 같이 뽑았다고 치자고. 알겠습니까? 이럴 때는 경우의 수를 따져볼 때 뭐가 좋냐면 x하고 구체적인 걸 정하는 게 좋아. x하고 y가 같다고 치는 거야. 이해가면 여기까지? 네. 그러면 역시 중복점에서 따져봐야 될 거야. 얘는 어떻게 될까요? x하고 y가 똑같다고 하면 그럼 얘도 x처럼 보면 2x 플러스 z가 돼버리는 거지. 얘가. 그래서 얘는 2x 플러스 z가 되는데 이게 10이야. 이해하니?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중복점에서 따져보는 거 따져봐야 된다고 그랬어, 선생님이. 그래서 이 식을 갖고 가져오는 거야. 그럼 선생님 어떻게 될까요? 자, 얘가 0 가질 수 있지, 의미한 정수니까 Z10. 괜찮지? 자, 얘가 얼마? 얘가 1, 8, 2. 아유, 자리가 모자라네. 자, 이렇게 되면 x하고 y 생각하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 수 있냐면 1, 8, 2 얼마? 6. 그 다음에 3, 3, 4가 되겠지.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리고 얘가 4가 들어가게 되면 자, 4, 2, 5, 0. 이거 여기다 쓰면 쓸게. 얘를 따져보시면 0, 10, 1, 8, 2, 6, 그 다음에 3, 4, 그 다음에 4, 2, 5, 0. 총 몇 개 있어? 6개 나오는 거지, 지금 이제. 그래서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 6개. 이해가시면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럼 이걸 확률은 어떻게 계산할까요? 라고 하면 이렇게 1에서 자, 전체 확률은 뭐냐? 3H10이야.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곱해서 올려야 되는 거야. 그럼 1 마이너스 이게 66이 나오고 이게 18이 나옵니다. 계산해서 답 내시면 돼요. 이해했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네, 조금 어려워요.